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직원 유튜브 크리에이터 태슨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신용회복 지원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회복 지원을 받으신 사례 중에 하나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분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신용채무액은 약 5천만 원 정도 보유하신 분이었고, 그리고 가족 구성원은 소득이 없는 배우자와 그리고 초등학생 자녀 2명을 둔, 즉 4인 가구의 가장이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이 가정에는 현재 이제 거주하고 있는 빌라를 이제 소유하고 계셨는데, 빌라의 시세가 서울에 살고 계셨고, 빌라 시세가 한 2억 원 정도 하는 빌라에 살고 계셨습니다. 네, 이분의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고 계셨고 월 소득이 한 250만 원 정도 되었기 때문에 개인회생과 신용회복 모두 신청하실 수 있는 상태였는데요. 그런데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려고 할 때는 이분이 이제 소유하고 계시는, 즉 가족 4분이 살고 있는 이제 집의 청산 가치가 보유하고 계신 이제 채무액보다 더 많은 상태여서 개인회생 신청이 좀 어렵다라는 그 상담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이제 동일한 가지고 계시는 재산이라든지 뭐 소득이라든지 뭐 부양하는 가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신용회복은 어떻게 이제 지원을 받으셨을까? 네, 그 부분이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는 그 주택을 소유하신 경우에 주택의 시세에서 주택을 구입할 때 은행에서 대출을 받은 그 담보대출 금액만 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공제재산가액이라는 별도의 금액을 한 번 더 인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제재산가액이라는 것은 가족들이 최소한의 주거 공간을 확보해서 주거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는 취지로 신용회복 지원 시 인정되는 주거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서울의 경우, 이 사례의 경우는 이분은 이제 서울에 거주를 하고 계셨고, 그리고 가족은 본인을 포함해서 총 4인 가구셨기 때문에 이 공제재산가액이 총 1억 2천만 원이 이제 공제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분이 가지고 계시는 그 총 이제 채무액은 5천만 원 정도가 되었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살고 계시는 빌라의 시세가 2억 정도 나왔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은행에서 담보대출 받으신 1억 원을 빼게 되면은 순자산가액은 1억 원이라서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자산가액인 1억 원보다 본인의 채무액인 5천만 원이 더 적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는 좀 진행이 어렵다라는 이제 상담을 받으시게 된 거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지원을 이제 상담을 하실 때는 저희는 시세 2억 원에서 그 담보대출금 1억 원을 빼고 여기에 공제자산가액을 1억 2천만 원까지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제 순자산가액은 마이너스가 되고 신용채무액이 5천만 원이기 때문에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해서 확정 후에 이제 매월 그 변제금을 지금 납부 중이십니다. 집이 있으면 신용회복이나 개인회생이 어렵다, 되지 않는다라는 어떤 통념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집이 있어도 신용회복 제도에서는 공제재산가액이라는 기준을 적용하여 신용회복 지원이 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신용회복위원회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